예수께서 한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자 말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합니다. 그 일에 놀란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는 귀신의 왕을 힘입었다고 수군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앞선 반응을 보인 사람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이 내쫓긴다는 것은 단지 병에 걸린 사람이 고침을 받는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치유입니다. 그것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표지입니다. 세상을 억누르던 사망과 어둠의 세력이 힘을 잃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 귀신의 왕을 꺼내든 사람들도 한 가지 측면에서는 옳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의 이면에 영적인 세계의 싸움이 있다는 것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눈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이면에는 영적인 전투가 한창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지만 할 수 있다면 믿는 자들을 그 나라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려는 마귀의 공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미 이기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싸움을 올바로 바라보고 그 승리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